첫 느낌에 눈에 뭔가 살기가 느껴지더라고요.
살기요?
네, 눈에 광기가, 그러니까 눈이 이제 눈빛이 살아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세를 줬는데 아, 죽어도 안 나가더라고. 그런데 어떻게 저 친구들이 공꼬불이 쉬었는지 뭐 타일부터 해가지고 다 할 줄 아니까 어깨 너머로 배울 게 많지. 보면 할 수 있으니까 나는.
상업적으로만 다가가는 게 아니고 사람이 먼저 가까워지면 자연스럽게 돈은 딸려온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일에 대해서 얼마나 프라이드를 가지고 서비스를 잘 해서 비싸게 팔 수 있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내가 나의 기술에 대해서 가치를 낮게 잡으면 이건 싸게 팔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또 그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수익이.
대표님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어떤 분입니까?
심하게 말하면 미친놈 같고요.
1년 차입니다.
아, 1년 차예요?
네, 1년 차예요. 신생팀이에요, 완전.
경험은 군대에서 쌓으신 거예요?
그렇죠. 교육생들이 오면은 양생을 시켜서 같이 현업하는 이런 저희 팀으로 움직이는 회사체예요.
회사 명칭은 정확히 어떤 겁니까?
가온이에요. 가온 집수리 아카데미.
여기가 교육장인 거예요?
네네. 여기도 내부도 제가 직접 다 만든 겁니다.
직원은 총 몇 분인 겁니까?
직원은 저 포함해서 6명이 있고.
오늘도 교육이 있는 거예요?
네. 아이고야. 그 다음에 저희가 하나 아이템을 오늘 추가할 거예요. 그 하나나 두 개 정도의 종목을 가지고 반복 숙달해서 그걸 바로 이제 소득으로 발생할 수 있도록.
그것도 구매하고.
그러니까 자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업상으로 할게요.
음.
나연이 시켜가지고.
현재 교육생 몇 명이에요?
지금 교육생은 8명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6명은 지금 현장에서 다 오더를 이미 뛰고 있고, 오늘 교육하시는 분들은 3분 오실 거예요.
네. 그러면 대표님도 현장에서 집수리를 하시나요?
그렇죠. 당연히 하죠.
한 달에 한 몇 번 정도 이렇게 가십니까?
오더로 나가는 거는, 개인 오더로 치는 거는 적어도 20번 이상은 치고, 큰 작업들이 좀 많이 잡혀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팀으로 저희가 같이 움직이는 것들은 한 달에 한 4-5건?
구멍을 뚫는 다음에 이제 피스를 집어넣는 거예요?
예, 우리 그 벽에다가 그 칼블럭 박듯이 구멍 뚫고서 얘를 넣고 얘로 위에서 이렇게 고정하는 거지.
실제로 여기다가 부착을 하는 겁니까?
예, 박을 거예요. 예, 박을 거예요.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제대로 배우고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계단 형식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한 번에 위에부터 배우다 보니 밑에 기초가 없는 거예요. 그런 시스템 자체가 전 너무 어이가 없었고, 상업적으로만 다가가는 게 아니고 사람이 먼저 가까워지면 자연스럽게 돈은 딸려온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 계시는 분들이 다 교육비가 있다 보니까 절박하셔서 오신 거잖아요. 근데 제대로 하나 배우지 못하시고 물어보면 제대로 알려주지 못한다, 이런 얘기들만 듣다 보니 저 역시도 그게 대해서 교육체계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났었고, 이 시장을 씹어먹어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나와서 이 교육장을 차린 거예요.
지금은 6개월 딱 됐어요. 6개월.
지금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나요?
순수익으로 말씀드리면은 1,000만 원이 넘기 시작했고요. 지금은 1,500에서 2,000 정도.
상당한 거 아니에요?
근데 집수리 한다고 해서 다 이렇게 번다는 거는 다 거짓말이고요. 저는 딱 하나였어요. 절실함. 내가 꼭 여기서 성공해야 되겠다는 그 절실함이 좀 남들보다 특출났던 것 같아요. 네.
선택한 거에 대해서는 후회를 전혀 안 하세요?
저는 오히려 전세 사기를 당한 게 오히려 행운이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전세 사기가 많이 안 맞았으면 전 직장에 그냥 만족하면서 얇고 길게 그냥 인생을 살았을 것 같아요.
전세 사기 맞은 게 완전히 계기가 된 거예요?
그렇죠. 아니었으면 이 집수리라는 거를 뭐 들어올 리도 없었고 돈 욕심도 그렇게 크게 없었고.
예. 전세 사기라는 걸 알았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네. 남들은 전세 사기 당해도 나한테는 이런 일이 생길 수 없어. 아닐 거야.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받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냥 고소 진행 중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뭐 5% 미만이라고 생각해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의아한 거는 전문성 부분에서 조금 의구심이 들 것 같거든요?
네네. 전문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그 분야에 특화된 사람들이니까. 5천만 원, 6천만 원 가는 이유가 다 하청인 거예요. 인테리어 업자가 하청을 주고 타일공을 부르고 용접공을 부르고, 그러니까 인테리어 단가가 올라가는 거죠. 근데 저는 그거를 제가 다 할 수 있는 거죠. 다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단가가 낮아지는 거죠.
약간 도매 가격 느낌이네요.
그렇죠. 네. 제가 직접 다 하니까.
교육에서 나오는 매출과 현장에서 이제 집수를 해서 나오는 매출하고 어떤 게 더 비중이 큰 상태예요, 현재는?
네네. 비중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오더였는데 지금은 교육으로.
건물주인이세요?
네. 사무실이 필요 없어서 세를 줬는데 아 죽어도 안 나가더라고. 그런데 어떻게 저 친구들이 공꼬불이 쉬었는지 뭐 타일부터 해가지고 다 할 줄 아니까 어깨 너머로 배울 게 많지. 보면 할 수 있으니까 나는.
지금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반사경을 설치할 건데 그걸 지지해 줄 수 있는 그 앙카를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 가정에서는 의료가 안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차를 여기를 박았다. 그럼 개인으로서 오더가 들어올 수도 있고.
아, 복구해야 되니까요.
네, 그렇죠. 또 공공기관에서도 많이 들어오고 회사 자체에서도 많이 들어온 경우가 많아요. 큰 차가 왔다 갔다 하는 곳이거나.
설치 비용이 한 어느 정도일까요?
40만 원에서 45만 원, 비쌀 때는 50만 원 이렇게까지도 넘어가기도 해요.
그럼 설치 비용하고 이 비용하고 전부 다 포함해가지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강마로 제가 수시로 교육할 수 있게 이걸 이제 붙일 거예요.
아.
붙여놓고 여기 중간만 보수해달라는 고객들이 많으세요. 비싸니까. 그래서 본인이 이런 것들을 입간판식으로 계속 만들 거예요.
어쨌든 사업을 하는 건 리스크가 생기는데 그 리스크가 최소화되는 직업은 뭘까라는 걸 생각했을 때 집수리가 딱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집수리는 아이템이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어떤 아이템이 망하면 그건 안 하면 되고 또 새로운 아이템을 하면 되더라고요. 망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 제가 가정집이나 갔을 때 고객을 응대를 했을 때 아, 젊은 사람이 되게 열심히 산다.
와서 지금
이 일에 대한 되게 의미도 많이 찾았고.
본인 어느 정도 해야 한 기수당 최대 8명까지만 받을 거예요. 만약에 20명, 30명 된다. 결국엔 분산되잖아요, 집중 케어가.
예.
그러면 저희한테 교육비를 내고 교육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사기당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는 수익이 목표가 아니에요. 제대로 된 교육 시스템. 그걸 통해서 돈은 자연스럽게 벌 수 있는 저희 사업의 궁극적인 목표예요.
그럼 그 3개월 동안은 매일 출근하는 거예요?
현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렵잖아요, 솔직히. 주말에 오셔서 틈틈이 배우시는 거죠.
지원자의 어떤 스케줄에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네.
첫 느낌에 눈에 뭔가 살기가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네, 눈에 광기가, <laughs> 그러니까 눈이 이제 눈빛이 살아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살기요?
장기적인 플랜들이 다 짜여 있더라고요. 사업 제의를 했을 때 한 5분 만에 바로 수락을 했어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밀당을 할 게 없다고 판단이 들어서.
지금도 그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쵸. 물론이죠. 오히려 더 두터워졌다면 두터워진 거고, 제가 부족한 부분을 충분히 뛰어넘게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관계가 두텁게 계속 가고 있지 않나.
네. 그럼 대표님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어떤 분입니까?
심하게 말하면 미친놈 같고요.
뭐에 비친?
제대로 된 집수리 교육에 대해서 지금 미쳐 있어요. 뭐 다른 사업을 한다 하더라도 같이 함께 하고 싶어요. 네.
그럼 서로가 서로한테 귀인이네요.
그쵸. 그렇게 말하면, 네.
겁먹으시면 안 돼요. 네, 겁먹으시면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거기에 맞춰서 다 커리큘럼을 짜드리기 때문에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 집수리는 어떻게 보면 남자들의 어떤 전유물이잖아요.
네.
힘이 좀 일단 들어가야 되니까.
네. 아니죠. 남자들의 특화돼 있다? 잘못된 거예요. 제 생각에는 여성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게 더 많아요. 제 와이프가 만약에 한다 그러면 전 반대하는데 와이프가 한다 그러면 <laughs> 왜냐면 저를 잡아먹을 수도 있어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저한테 교육생으로 와이프가 온다. 그럼 저는 무조건 받쳐줘요. 무조건 불러오셔야 돼요, 여성분들은. 남자들보다 훨씬 더 큰
애벌레 드신 거예요?
응.
더러워서 어떻게 먹어요?
왜 더러워? 깨끗한데?
보통 아침에 이렇게 별식으로 드세요?
어쩌다 하나 걸린 거야.
긴 느낌이 좀 나는데요?
다른 사람이랑 틀리면 기인이야?
이 일에 대해서 얼마나 프라이드를 가지고 서비스를 잘 해서 비싸게 팔 수 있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내가 나의 기술에 대해서 가치를 낮게 잡으면 이건 싸게 팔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또 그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수익이.
수익이 거진 없어요. 오더로 들어오는 수익이. 왜냐면 교육생분들이 우선이다.
먼저 주는 거예요?
네, 저희는 현장을 잘 안 뛰고 있어요. 그렇게 넘어가는 지금 오더 건만 해도 하루에 12건, 13건이에요. 제가 그거 욕심 부리고자 했으면 이 사업을 안 했죠.
내가 벌 거를 상대방이 버는 거잖아요. 괜찮으세요?
어차피 저희 교육생이니까요. 어차피 같은 크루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혀 그런 부분은 뭐 아깝지가 않습니다. 저희 교육 시스템은 교육 현장에서 충분히 방법 숙달을 한 이후에 고객집에서 자신감 있게 공구를 만지는 거죠. 현장마다 변수가 다 틀려요. 그 변수를 직접 체험을 해봐야지 기술이 들어요. 교육장과 고객님의 현장 비슷하게 비중을 두고 교육을 해요.
여기 보니까 전역군인 과정 시스템이라는 게 써 있는데 군인 출신이 지원하면 딱이겠네요?
네. 그렇죠. 군인은 퇴역하기 전에 사회와 동떨어져 있는 곳에서 이제 있다 보니까 적응 기간이라는 걸 주게 돼요. 그 기간 동안 여기서 배우시고 그거를 어떻게 보면 예열시키는 단계로 생각하시고 그 기간 넘어서 전역했을 때 개인 사업자로 폭발할 수가 있는 거죠. 이미 준비 단계가 끝났으니까. 엄청나게 큰 메리트예요, 군인분들한테는.
선생님 어떤 일 하시다 오셨습니까?
아, 저는 원래 전기 관련 쪽 일을 했었어요. 전문직이긴 하거든요. 일하다 보면은 이 한계가 있어요. 급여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그 한계가 명확하더라고요. 그걸 이제 뛰어넘기 위해서 그래서 알아보다가 이제 집수리 쪽으로 진입하게 됐죠.
훨씬 더 만족하십니까?
굉장히 만족하죠.
어떤 점이?
일단 급여 부분이 <laughs> 집에다 갖다 주는 그 금액 자체가 달라졌으니까요.
그래요?
네.
10일 동안 들어온 7월 순수익이에요. 저는 마케팅 때문에 집수리 교육업체를 갔던 거지 기술적인 부분 때문에 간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이분들을 만났고 첫눈에 반한 거죠. 마케팅이 특화돼 있으니까. 저희는 지금 공을 들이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리고 그렇게 쉽게 공들이 무너지진 않을 거예요.
그럼 대표님의 이런 어떤 큰 그릇 같은 거는 군대 생활하면서 채워진 겁니까?
제가 그릇이 큰 게 아니고 저한테 담겨있는 분들이 제가 넓어지게 만들어 주시는 거죠. 제가 처음부터 그릇이 이만하다, 그거는 거만이죠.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노력을 많이 하는 거예요. 미쳤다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는데 사업에 미친 게 아니고 보답드리기 위해서 미쳐 있는 거예요. 저를 믿어주셨으니까. 저희는 방문 상담을 무조건 해요.
근데 여기가 좀 멀어서 이게 단점일 것 같은데 약간.
네. 거기서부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멀잖아요. 오기 힘들잖아요.
예, 예.
근데 온다는 건 그만큼 간절함이 있다는 거죠. 저희가 보답할 수 있는 시스템을 알려드리면 그게 성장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항상 가슴속에 새기고 있는 말이 그 벼랑 끝에 매달린 소나무가 제일 장관이라는 말을 항상 마음속에 담고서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런 절실함을 가지고 오신다면은 저희가 끝까지 품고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네.
가온누리
파이팅!